안녕하십니까, BMW 남자 비머맨입니다. 오늘은 차량 인도 드리기 지금 한 30분 정도 남은 것 같은 차량 인도 드리기 전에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X5 40i M 스포츠 모델이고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고객님께서 X4를 고민하고 계셨는데 차량을 보시고 조금 작다는 생각이 드셔서 X5로 계약해 주셨고, 색상 같은 경우에도 맨하탄 메탈릭 색상과 지금 보시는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 중에 고민을 하셨었는데 제가 고객님 이미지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을 추천드렸고요. X5 40i 모델은 이제 X라인 7인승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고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5인승과 7인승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5인승 모델 선택해 주셨고요. 시트는 블랙과 커피 시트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 우리 고객님께서는 커피 시트로 선택해 주셨고, 트렁크를 보시면은 출고 용품 이렇게 챙겨드렸고, 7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시트 두 개가 좌우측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5인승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완전하게 트렁크 공간으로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보시면 ambient light가 X5 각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reclining 같은 경우도 7인승 모델에만 이쪽으로 버튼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시면은 M 스포츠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 M 엠블럼 적용된 게 보이실 겁니다. 기어 selector는 크리스탈 toggle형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예쁜 것 같습니다. Telescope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화면 안쪽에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활용 가능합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해서 깔끔한 모습이고요. 송풍구는 스틱을 돌리는 것으로 닫아주실 수도 방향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와 냉온 기능이 가능한 컵홀더 위치해 있고요. 저는 X5처럼 양쪽으로 개방되는 콘솔 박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과 뒷자리에서도 보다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으로 보시면 walk-in 기능이 적용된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 조수석 시트를 운전석에서 작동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개폐를 위한 스위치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옵션인 어깨선 조절 가능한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tinting은 후퍼옵틱 푸낫에 시공해 드렸고요. 반반사 필름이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남자 비머맨이었습니다.